일요일 점심 이라영이 자꾸 아구찜을 먹으러 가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구찜을 먹으러 간다.
아기가 먹고 싶댔지.
일요일 점심 이라영이 자꾸 아구찜을 먹으러 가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구찜을 먹으러 간다.
아기가 먹고 싶댔지. 내가 먹고 싶댔냐?
맨날 이라영이 먹고 싶은 것만 먹으러 간다.
야, 솔직히 이제껏 오빠 먹고 싶어 먹었지 내가 먹고 싶어 먹었어?
나는 정말 라영이를 다 이해해주고 하자고 하자고 하는 건 내가 다 하게 해주고 난 정말 좋은 남편 같다.
야, 지난주에도 목요일날 네가 먹고 싶어 먹었잖아. 닥쳐줘.
<laughs>
내가
봉선동에서 유명한
네, 어서오세요. 세 명이요.
시원한 데 앉자.
시원한데 앉자고? 그럼 어디 앉아?
저긴 예약인가 봐.
아니, 좀 넓으니까 우리, 아니 이거 쭉 쭉 여기 앉을까 그냥?
아직
가요?
바닥 느낌이 거지 같다.
너무 부담스럽잖아.
부담스럽다고?
응. 쇼트는 이렇게 그냥 세웠을 때도 짧고 괜찮은데 롱은 막 이렇게 길 거 아니야.
그것도 짧게 돼.
그래?
음.
근데 한계가 있을 거 아니야.
그래?
어.
배고프다.
왜?
개짜가 아니네.
오빠 나 잘해?
뭔데 그게?
어? 들어. 아, 나는 우리 아기가 예체능은 안 좋아했으면 좋겠어. 오빠도 예체능만 잘하고 나도 예체능만 잘하잖아. 그래서 큰 장난데?
이게 먹고 싶었어?
음. 확 자극적이다.
한번 먹어봐. 맛있어?
음.
얼마큼 맛있어? 얼마큼 맛있어?
너무 맛있어. 오빠, 아, 뜨거워.
맛있네.
맛있지? 여기 맛있어. 같은 약간 그 아구 옆 그런 아가미 같은 거.
오빠들은 너무 여자가 자주 바뀌고 너무해. 속 없는 여자나 만나고. 진짜. 왜 그래?
모르겠어.
진짜 이해가 안 돼, 이해. 응.
남자 좋아하는 것보다 낫잖아.
적당해야지 그래도. 바로 잘라. 근데
차라리 한 남자만 존나 오래 만나는
한 남자를?
너 하나 좀 사줘라.
왜 성환이 오빠 사주는데?
아, 뭐 살래? 혼내
뭐 먹을래? 혹시 에이드 그 탄산수예요?
네.
네. 뭐 먹을 거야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백향과가 뭐지? 백향과가 뭐예요? 아, 그럼 백향과 에이드 하나. 아니, 아니, 그냥 레몬베리 에이드 주세요.
아니 뭐 여기 좀
뭐 맥주 판다고?
아니 맥주 말고 아니 여기 뭐 약간 시그니처 메뉴 있는 건가?
프라푸치노 말해?
<laughs>
왜 그래?
커피는 아인슈페너 바닐라 라떼.
커피 아니고 먹지 오빠.
어? 바닐라 라떼?
응, 바닐라 라떼 괜찮을 것 같아.
진짜 맛있잖아.
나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 별표 쳤어.
그럼 아메리카노 빼고 바닐라 라떼로 바꿔주세요.
나 얼그레이 밀크티.
그래라.
뭐라고? <laughs>
얼그레이 밀크티. 내 차갑게 아이스.
맛있어. 그래 밀크티. 어, 오빠 사는 거야?
얘는 항상 얘는 항상 특이한
어, 내가 이거 사.
아, 별표 쳐져 있는 게
걸
어, 별표 이런 게 약간 좀 괜찮은 것 같아.
그거네.
특이한 걸 좋아하는구나 우리 성환이는.
얼굴이 피 맛있어. 그 약간 우리 그 뭐냐 공차에서 먹은 그런 느낌 나면서 약간 맛 향. 이 층도 있어? 이 층도 있어요? 이 층 가만 있을까?
여기 올라가서 받아서 올라가자. 어, 여보 여기 당근 케이크 있어. 당근 케이크 있다고.
먹어. 케이크 하나 먹어.
배부르잖아.
아, 배불러. 안 먹을래.
아, 얼그레이 밀크티가 있구나 여기 탑이.
응.
아, 이렇게 생겼다.
당근 케이크 맛있게 생겼네.
맛있어. 아, 오늘은 못 먹겠어. 배불러서. 아, 너무 먹을.
치즈케이크 맛있는데.
어, 치즈케이크 맛있어.
만든 거예요?
네.
네.
응?
초밥.
오빠 이거 봐.
아,
오빠 여기 카페 마음에 들어?
네.
아이스 바닐라 라떼가 맛있어.
바닐라떼 맛집이야?
네 욕집이야.
아, 지금 블로그. 아, 이건 뭐냐?
산으로 들로.
거의 역광이를 못 걸고 왔노 반대로 찍어야 돼. 그 저기 안에 회의실 있다.
회의실이 아니라 원데이 클래스 하는 데구만. 어. 여기 빔 프로젝트로 해서 영화 보기도 좋겠다. 웬 다음에 또 와도 좋겠다 여기는. 다음에 또 와도 괜찮을 것 같아.
또 재방문 의사 있는 카페야.
어?
재방문 의사 있는 카페라고.
그래.